안녕하세요. 타로 이선생입니다. 자, 이번에는 이 사람은 믿어도 되는 사람일까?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더 자세하게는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 나를 좋아할까? 나에 대한 속마음은 어떨까? 내가 믿으면 어떤 결과가 나올까? 믿어도 될까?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쪽에 있는 것부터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의 카드입니다. 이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카드를 선택해 주시고 카드를 보고 뽑지 못하시는 분들은 스톤을 보고 선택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부터 카드 선택의 시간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음의 결정을 하셨다면 일 번 카드부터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타로 카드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 사람은요, 뭔가 공가사가 확실하고요. 자신한테 공격을 퍼붓는 사람한테는요, 선처를 베풀지 않고 포격을 퍼붓는 사람인 것처럼 보이고 있고요. 약간의 외로움도 조금 가지고 있고 마음의 상처도 좀 가지고 있는 사람인 것처럼 보이고 있습니다. 겉으로는 조금 강인해 보일 수는 있으나 속은 굉장히 여리고 상처가 많은 사람일 수도 있을 것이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데 괜찮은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요, 믿어도 되는 사람이고요. 나한테 많은 금전적인 이득을 가져다 줄 사람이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고 마음의 평화도 가져다 줄 사람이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이 사람은 전반적으로 봤을 때 나한테 어떤 좋은 스타트를 가져다 줄 사람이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고 좋은 감정, 좋은 금전적인 어떤 부를 가져다 줄 수 있는 사람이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어, 사업적으로 이 사람을 믿어도 된다라고 물어보신다면 믿으셔도 괜찮을 것처럼 보이고 있고 연인적으로도 또 친구적으로도 어떤 사람적으로 믿으셔도 괜찮은 사람이라고 보이고 있습니다.
그 사람은 현재 나를 좋아하고 있기는 한데요. 아직도 경계를 하는 부분이 분명히 있습니다. 또는 내가 어떤 말을 잘못해가지고요, 상대방 쪽에서 마음의 상처를 입었을 가능성도 좀 없잖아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내가 혹시 그 사람한테 잘못 이야기한 거 없나, 잘못 행동한 거 없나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이 사람은 나한테 많은 좋은 것들만 가져다 줄 사람인데 내가 그 사람한테 아픔을 가져다 주면 안 되겠죠. 그 사람과 인연이 끊길 수도 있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 사람한테 잘못한 거 없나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 또는 그 사람한테 직접적으로 물어봐서 내가 잘못한 게 있다라고 하면은 그것을 짚고 넘어가서 상대방이 어, 마음속에 쌓이는 게 없이 하는 것도 어, 좋은 방법 중 하나다라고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 사람은요, 나랑 어, 이성적으로도 잘 되고 싶은 마음이 있고, 뭐 사업적으로도 잘 되고 싶은 마음이 있고, 어떤 사업적 파트너 아니면 이성적인 교류, 뭐 어떤 식으로든 간에 나랑 잘 되고 싶은 마음이 굉장히 많은 사람이에요. 나를 정말 많이 좋아하고 나라는 사람을 굉장히 많이 호감을 가지고 있는 상태이고요. 나한테 이것도 해주고 싶고 저것도 해주고 싶고 뭔가 많이 해주고 싶은 사람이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상대방이 나를 좋아하나요? 상대방이 나에 대한 속마음이 어떤가요? 물어보신다라고 하면은요, 굳이 아무것도 어, 걸리는 거 없이 상대방을 의심할 여지 없이 상대방은 나를 좋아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상대방은 딱히 어떤 목적이 있는 것도 아니고요. 나라는 사람 자체를 좋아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내가 그 사람을 믿고 따른다라고 하면은요, 일단은 돈이 그리고 어떤 좋은 감정이라는 것들이 정말 이제 흔히 말해서 어떤 안 좋은 돈은 돈을 세탁한다고 하잖아요. 돈을 세탁을 해서 나한테 들어올 수 있습니다. 자, 그 말은 곧 무엇이냐? 나한테 많은 금전적인 이득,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나한테 많은 감정을 줄 사람, 나한테 많은 지식을 줄 사람, 어쨌든 간에 나한테 무언가 많이 풍요롭게 해줄 사람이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제가 볼 때 우리 일 번 타로 카드를 뽑으신 분들은 내가 생각한 상대방을요, 정말 믿고 따르셔도 괜찮을 것처럼 보이고 있고요. 어, 충분히 그 사람하고 좋은 관계를 발전하셔도 괜찮을 것처럼 보이고 있는 일 번 타로 카드 리딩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일 번 타로 카드 리딩 마치도록 하겠고요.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 제가 일 대일 타로 상담 리딩 신청을 받고 있기 때문에 댓글을 확인해주시면 감사드리겠고, 제가 생방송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알림 설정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오프라인 타로 상담은 청주입니다. 자, 이어서 이 번 타로 카드 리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타로 카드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람은요, 나쁜 사람 아닙니다. 괜찮은 사람입니다. 좋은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요, 다른 사람한테 많은 것들을 베풀 줄 알고요, 많은 것들을 줄 줄 알고요, 어떤 자신한테 벽이 생긴다라고 하면은요, 그 난관을 잘 헤쳐나갈 수 있는 사람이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고, 어느 정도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지만요, 좀 약한 사람입니다. 어, 의지박약이라고도 할 수 있고요. 어, 조금 마음의 상처가 좀 많은 사람이라서요, 조금만 내가 그 사람한테 모진말 하면은요, 그 사람은요, 쉽게 상처를 받을 수도 있을 것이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어쨌든 간에 좀 여리여리하면서, 마음은 좀 여리여리하면서 다른 사람한테 뭔가 많이 주고, 어, 누군가한테 모진말 잘 못하는 착한 사람, 좋은 사람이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고, 지혜로운 사람이라고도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 사람은 나를 좋아할까요? 예, 좋아하고 있습니다. 좋아하는데 백 퍼센트 나를 믿고 있지는 않아요. 아직 나와의 유대관계가 어, 엄청 쌓여 있다라고 생각은 하고 있지 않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내가 예를 들어서 상대방한테 사업을 제안을 해요. 그럼 상대방은요, 약간 좀 의심을 하지, 어 그래 하자라고 이렇게 바로 나를 백 퍼센트 믿고 있는 상황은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나라는 사람을요, 사람 자체로는 좋아하고 있고, 뭔가 같이 밥을 먹고 대화를 하고 이런 것에 대해서는요, 굉장히 즐거워하고 재밌어 한다라고 보이고 있습니다. 자, 나에 대한 속마음 또한 좋습니다. 그 사람은요, 나랑 같은 길을 가고 싶어 하고 같은 곳을 바라보고 싶어 합니다. 나랑 뭔가 같이 하고 싶어 하고요. 어, 나와 어떤 교감을 하면서 컨트롤을 하면서 서로가 서로를 조금 존중해 주면서 어, 앞으로 앞으로 나아가면서 조금 재밌게 즐겁게 지내고 싶어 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상대방이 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나요? 라고 속마음이 궁금해요? 라고 물어보신다라고 하면은, 상대방은 나를 좋아하고 있고 나와 무언가 같이 하고 싶고, 어, 어떤 사업적인 파트너로서도 상대방은 나한테 진심으로서 다가오고 있고, 연애적인 관점으로 봐서도 상대방은 나한테 진심으로 대하고 있다, 상대방은 나를 정말 좋아하고 있다라고 보이고는 있는데, 있는데 중요한 건 이거죠. 내가 그 사람을 믿으면은요, 배신을 당할 수도 있고요, 이용을 당할 수도 있고요, 어, 약간 좀 다툼이 일어날 수도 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과가 안 좋다라는 거예요. 그 사람도 본의 아니게 나한테 상처를 줄 수 있을 것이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고, 그 사람과 사업적으로 무언가를 한 것까진 좋아. 근데 실질적으로 무언가 결과가 좋지 않게 나올 수도 있을 것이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고요. 연애를 한다고 하더라도요, 상대방하고 잘 안 맞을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그 사람을 믿고 따르게 될 경우에는 이런 전반적인 부분들이 어, 좋게 흐름도가 흘러가지는 못할 것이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제가 볼 땐 우리 이 번 타로 카드를 뽑으신 분들은 상대방과 어떤 의견 차이가 있고 충돌이 있을 때는 충분한 대화와 충분한 생각을 하고 난 이후에 어떤 행동과 말을 내뱉어야 되지, 나의 감정에 아주 북받쳐가지고 갑자기 막 쏟아내듯이 이야기를 하는 것은 어, 상대방과의 어떤 대립된 관계에서 더욱더 악화시키는 그런 상황을 악화시키는 음, 그러한 행동이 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보이고 있습니다. 이 사람을 믿어도 되지만 생각을 많이 하고 행동을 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타로 카드로 봤을 때는요, 믿어도 되는 사람입니다. 괜찮은 사람입니다. 사람 자체는. 근데 나와의 궁합 자체가 그렇게 썩 좋은 편은 아니기 때문에 어떤 말 한마디, 행동 하나, 어떤 결정 하나를 할 때도 조금 많이 생각을 하고 행동에 옮기셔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꼭 참고를 하시길 바라겠는 이 번 타로 카드 리딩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 번 타로 카드 리딩 마치도록 하겠고요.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 제가 일 대일 타로 상담 리딩 신청을 받고 있기 때문에 댓글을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고, 제가 생방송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알림 설정 켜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오프라인 타로 상담은 청주입니다. 이어서 삼 번 타로 카드 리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 번 타로 카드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람은 약간, 어, 약간 우유부단한 모습도 좀 가지고 있는 것처럼 보이고 있고요. 어떤 한 가지 선택을 하는데 약간 선택장애 좀 가지고 있는 것처럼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좋은 선택을 항상 합니다. 하지만 선택을 하는 데까지는 시간이 다소 걸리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내가 그 사람한테 연애를 하자고 해요. 근데 그 사람은요, 생각이 많이 필요해요. 그래서 우물쭈물 대다가 나의 애간장을 많이 태울 수 있고 나를 화나게 할 수도 있고요. 내가 그 사람과 연애를 하는 도중인데 그 사람이 랑 내가 싸웠어요. 근데 그 사람은요, 생각할 시간이 필요해요. 혼자만의 시간이 필요하더라고요. 근데 나는요, 바로바로 풀어야 되는 스타일이에요. 근데 그 사람과 내가 성향이 좀 안 맞을 수도 있겠죠. 하지만 그 사람은요, 생각이 조금 많고 조금 선택도 이거 뭔가 먹으려고 해도 이걸 먹어야 될까 저걸 먹어야 될까 굉장히 생각이 좀 많은 사람이기 때문에 어, 그런 좀 그 사람의 선택을 기다려줄 수 있는 인내심이 조금 필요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사람의 선택은 대부분 괜찮은 선택이고 좋은 선택일 겁니다. 상대방은 음, 정말 좋은 어떤 지혜로운 선택을 내리는 데까지 시간이 다소 걸려서 그렇지 정말 괜찮은 선택을 할 수 있는 사람이다 라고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 사람은요, 나를 굉장히 많이 좋아하고 있습니다. 나를 따라오고 싶고요. 나를 계속 따라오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 사람이라고 보이고 있고요. 내가 그 사람한테 등을 돌려도 그 사람은요, 나를 등 돌리지 않고 계속 나를 따라와 줄 사람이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지속적으로 나한테 어, 어떤 컨택을 하면서 당신이 좋아요, 당신하고 무언가를 하고 싶어요 라고 이야기를 할 사람이고요. 혹시라도 사업적 파트너로 만난 사람이라고 하면은요, 상대방 같은 경우에는요, 음, 내가 이 사업 하고 싶지 않습니다. 당신과 계약하고 싶지 않습니다. 라고 하더라도 상대방 쪽에서는 다시 한번 나한테 계약을 하고 싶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다가올 수 있는 사람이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 사람은 나에 대한 속마음은 어떨까 봤더니 어, 나한테 이것저것 많은 것들을 주면서도요, 나를 조금 컨트롤하고 싶은 마음도 좀 있는 것처럼 보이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는요, 어, 나한테 무언가를 사주고 싶고 옷도 사주고 싶고 저것도 먹여주고 싶고 하는 마음도 있는데, 반대로 어, 나를 조금 컨트롤해서 이것도 저 사람 했으면 좋겠고 약간 좀 나한테 맞춰줬음 하는 약간 좀 그런 뉘앙스도 좀 가지고 있는 것처럼 보이고 있습니다. 상대방은요, 나한테 조금 맞는 여자, 맞는 남자로 만들고 싶다라고 하는 그러한 감정도 좀 가지고 있는 것처럼 보이고 있고, 자신을 조금 믿고 따라와줬음 하는 그러한 좀 본능도 가지고 있는 것처럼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 또한 내가 좋기 때문에 그 사람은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긴 한 거거든요. 하지만 내가 그것이 부담이 된다라고 하면 상대방한테 확실히 이야기를 해야 되죠. 나는 나고 너는 너다. 이 서로의 다른 다른 것을 서로 인정을 해야 된다. 이렇게 말을 해야 되지, 상대방한테 너무 끌려다니다 보면은 우리 삼 번 분께서 많이 힘드실 수도 있고 고생할 수도 있다라고 타로 카드에 나오고 있습니다. 자, 내가 그 사람 믿는 것까진 좋습니다. 근데 어, 상대방만 믿고 상대방의 결정만 따르고 계속 따르다 보면은요, 내가 약간 좀 힘들어질 수 있을 것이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내가 내 감정을 제대로 표현하지 못하고요, 내가 제대로 무언가 내 이야기를 하지 못하고 굉장히 마음이 뒤숭숭하고 좀 힘들어질 수도 있을 것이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제가 볼 때 우리 삼 번 타로 카드를 뽑으신 분들은 어, 그 사람을 백 퍼센트 전적으로 믿는다기보다는요, 상대방 사람 자체는 좋은데 어, 상대방 쪽에서 어떤 계약서를 가지고 와요. 근데 나는 그거를 바로 보고 그냥 내용도 안 읽고 사인을 한다기보다는 내용도 자세히 읽어보고 뭔가 문제가 없나 확인을 해줘야 될 필요가 있을 것이라고 보이고 있어요. 왜냐면 그 사람이 이제 뭔가 사기를 치는 것은 아닌데 상대방이 뭔가 깨트리는 것이 있을 수 있어요. 어, 그런 것이 있을 수 있을 것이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고, 연인적으로서는요, 상대방이 나한테 무언가 많은 사랑, 무언가 많은 행복을 주기 위해서 열정적으로 다가오지만 금방 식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요, 썸을 조금 장기화시키면서 이 사람이 진짜 나에 대한 사랑이 깊은가를 확인해 볼 필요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어, 마지막 이 사람을 믿어도 될까 봤더니 믿어도 됩니다. 좋은 사람인데요. 조금 경계를 해야 될 필요가 있다. 아까도 했던 말이죠. 어느 정도는 거리를 두고 어느 정도는 이 사람한테 어, 이 사람이 진짜 나를 좋아하는 사람인지, 이 사람이 진짜 진심인지 확인해 볼 필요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거리는 필요하다. 어느 정도의 거리 유지는 정말 필수적으로 가지고 있어야 된다라고 말을 해주고 있는 삼 번 타로 카드 리딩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삼 번 타로 카드 리딩 마치도록 하겠고요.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 제가 일 대일 타로 상담 리딩 신청을 받고 있기 때문에 댓글을 확인해주시면 감사드리겠고, 제가 생방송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알림 설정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오프라인 타로 상담은 청주입니다. 자, 이어서 사 번 타로 카드 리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 번 타로 카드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사람은요, 굉장히 즐겁게 인생을 살아가고요, 자신의 미래를 위해서 한 걸음 한 걸음 잘 나아가는 사람입니다. 인생을 잘 설계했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고요. 이 사람한테 내 인생 어떻게 해야 될까 도움을 조금 받고 조언을 들으셔도 괜찮을 것처럼 보이고 있고요. 주변에 친구라든가 이성 친구도 좀 많을 것처럼 보이고 있습니다. 일명 인싸라는 거죠. 어, 근데 자신의 실속도 잘 챙기는 사람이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고, 자신의 이익도 잘 챙기는 사람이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배울 점이 꽤 있는 사람인 것처럼 보이고 있는 그런 사람이라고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 사람은요, 나를 좋아하고 있습니다. 괜찮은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밥도 사주고 싶고 옷도 사주고 싶고 뭐 반지도 사주고 싶고 할 정도로요, 나를 굉장히 긍정적으로 좋은 사람이라고 평가를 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 사람은요, 나에 대해서 방금도 말씀드렸다시피 괜찮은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 사람 나에 대한 속마음이 어떤가요? 라고 물어보신다라고 하면은요, 그 사람은요, 굉장히 나를 좋아하고 있고요. 나랑 같은 곳을 바라보고 같은 곳을 가고 싶어 하고요. 나와 어떤 연인적인 발전도 하고 싶어 하는 것처럼 보이고 있고, 사업적인 파트너라고 생각하셨다, 직장 동료 생각하셨다라고 하면은요, 나와 어떤 팀을 꾸려서 또는 사업적인 어떤 교류를 계속하면서 같이 무언가를 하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을 수 있다라고 보이고 있습니다. 연인적인 발전도 당연히 그 사람 입장에서는 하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다라고 보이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어, 내가 그 사람을 만나면서 굉장히 즐겁고 행복하고 좋습니다. 다 좋은데 배신당할 수 있어요.
마음이 좀 아플 수가 있습니다. 음, 상대방 쪽에서 나를 먼저 쳐낼 수도 있을 것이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고요. 어, 만나는 도중에 좋습니다. 그러니까 연애를 하고 뭐 한 백 일, 뭐 이백 일까지는 괜찮을 수 있어요. 뭐 상대방과 사업을 하면서 초창기엔 괜찮을 수 있어요. 근데 그 사람이 뒤통수 때릴 수 있습니다. 계약서에 장난을 했을 수도 있을 것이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고, 연애를 하다가 그 사람이 뭐 바람 나가지고 나의 마음을 아프게 할 수도 있을 것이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그 사람이 날 좋아하는 건 별개고 타로카드에서 이야기해주길 내가 그 사람을 믿지는 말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그 사람은 좋은 사람이에요. 그 사람이 날 좋아는 해요. 그 사람과 만나서 재밌을 수는 있어요. 근데 타로카드는요, 그 사람 믿지 말라고 해요. 반전이죠. 어. 타로카드에서는 그 사람은 나한테 아픔을 줄 수 있고 상처를 줄 수 있고 밤에 잠 못 자게 하고 생각을 계속하게 만들 수 있을 것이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그 사람과 투쟁, 다툼 계속 일어날 수 있고 나의 마음적인 아픔 어, 계속 일어날 수 있을 것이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믿지 않는 것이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요, 우리 사 번 타로 카드를 뽑으신 분들은 뭐 상대방을 이유 없이 미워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좀 어느 정도의 거리를 두고 상대방을 계속 예의주시하시면서 상대방이 혹시라도 연인이라고 하면은요, 바람은 피지 않는지 휴대폰 검사 같은 거 해볼 필요가 있다라고 보이고 있고요. 상대방이 어, 나 몰래 무언가를 하고 있지 않을까, 지금 당장은 아니라고 하더라도 혹시 뒤에서 뭔가를 하고 있을 수 있을 가능성이 없잖아 있다라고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어, 상대방이 음, 약간 뭐 이상한 낌새가 있다라고 하면은 조금은 의심을 해보실 필요가 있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조심스럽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 사항이라 라고 우리 사 번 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면서 이번 사 번 타로 카드 리딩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사 번 타로 카드 리딩 마치도록 하겠고요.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 제가 일 대일 타로 상담 리딩 신청을 받고 있기 때문에 댓글을 확인해 주시면 감사드리겠고, 제가 생방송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알림 설정 켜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오프라인 타로 상담은 청주입니다. 자, 이어서 오 번 타로 카드 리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 번 타로 카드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 봤더니 굉장히 성급한 사람입니다. 굉장히 뭐든지 빨리빨리 해야 되는 사람이고요. 자신의 뜻대로 되지 않으면 승질도 부릴 수 있는 사람이라고 보이고 있고요. 뭐든지 빨리빨리 하다가 일을 그르칠 수도 있는 사람이라고 보이고 있고요. 어, 단순히 빨리빨리가 아니고 천천히 한다고 하더라도요, 뭔가 어느 부분에서 놓치고 뭔가 어느 부분에서 신중하지 못해서 모든 일을 그르칠 수 있는 사람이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썩 그렇게 좋은 사람은 아닌 것처럼 보이고 있고, 어쩌면은, 어쩌면은 자기 뜻대로 안 되면은 데이트 폭력을 어, 할 수도 있지 않을까 라고 조심스럽게 어, 이야기를 드리는 바입니다. 근데 이 사람은요, 나를 좋아합니다. 나와 어떤 교류를 하면서 자신이 노력을 해서 어, 나와 어떤 관계적인 발전도 하고 싶어 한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데, 근데 그 사람의 속마음이 어떤가요? 라고 물어보시면은요, 그 사람은요, 근데 그렇게 깊은 감정을 가지고 있는 건 아니에요. 그냥 음, 그 사람 괜찮은 사람이야. 음, 그냥 뭐 같이 밥 한번 먹어보고 싶어. 요 정도 수준이지, 나 그 사람 너무 좋아해. 나 그 사람 정말 사랑해. 요 정도 수준은 아니라는 거예요. 어, 언제든지 더 좋은 사람이 있다라고 하면은, 연인적으로 봤을 때, 연인적으로 봤을 때 언제든지 더 좋은 사람이 있다라고 하면은 넘어갈 가능성도 있고요. 사업적인 파트너로 봤을 때 더 좋은 조건을 제안하는 다른 사업적인 파트너가 있다라고 하면은요, 그 사람한테 홀라당 넘어갈 수도 있을 것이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감정이 나한테 멈춰 있는 게 아니라 파도를 타고 계속 둥실둥실 떠다닐 수 있는 사람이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이 사람은 믿지 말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웬만하면은요, 정색을 하고 상대방을 만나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즉, 웃어주지 말라는 거죠. 정들지 말라는 거죠. 어, 상대방과 어떤 정을 주고받으면서 친해져가지고 내가 마음 약해져가지고 무언가 행동을 한다? 그것은 정말 좋지 않은 행동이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고, 제가 볼 때는 상대방하고는 어느 정도 거리감을 유지하면서 지내는 것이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왜 그런 거 봤더니 내가 그 사람을 믿기 시작할 때부터 힘들고요. 뭔가 괜찮아진다라고 생각을 하다가도 언젠가 나의 뒤통수를 분명히 때릴 것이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로 인해서 나는요, 자면서 기도합니다. 그 사람한테 뒤통수 맞은 거, 뒤통수 맞아가지고 잃은 돈, 감정, 이런 거 행복감 다시 돌려주세요. 그 사람을 만나기 전으로 내 시간을 돌려주세요. 이런 식으로 소원을 빌 수도 있을 것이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전반적으로 우리 오 번 카드를 뽑으신 분들은 정말 죄송한 이야기고 정말 마음 아픈 이야기지만 상대방을 믿지 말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당장은 상대방이 나를 좋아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해주고 저것도 해주고 막 뭔가를 해줄 수는 있어요. 근데 이게 장기화가 되면 될수록 상대방은 나에 대한 감정도 식을 거고 행동도 점점 식어갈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혹시라도 썸을 타거나 아니면 상대방과 어떤 사업적 파트너를 하고 계신 분들은 어, 조금 오랫동안 상대방을 지켜보면서 어, 썸도 오래 타보고 어떤 중요한 사업적인 부분은 상대방과 바로 교류하지 마시고 좀 오랫동안 상대방과 조금 교류를 하면서 이 사람 정말 믿어도 되는 사람인지 확인해보고 난 뒤 해보시는 것은 조금 권장드리고 싶은 오 번 타로 카드 리딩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 번 타로 카드 리딩 마치도록 하겠고요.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꼭 눌러주시고, 제가 일 대일 타로 상담 리딩 신청을 받고 있기 때문에 댓글을 확인해주시면 감사드리겠고, 제가 생방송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알림 설정 켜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오프라인 타로 상담은 청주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타로 이선생이었습니다.